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소진공에서 소상공인 정책자금 2분기 대리대출 추가 접수 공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빠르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6월 정책자금 대출의 경우에는 소진공 직접 대출은 없고 2분기 대리대출 추가 접수만 공고가 되었는데요. 2분기 대리대출 관련 내용은 제가 지난 4월 초에 올려드린 소상공인 정책자금 4월 직접 대출 그리고 2분기 대리대출 공고에서 대리대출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대리대출 지원 분야가 6개 분야였는데요. 즉 일반자금, 성장촉진자금, 장애인기업 지원자금, 위기지역 지원자금, 긴급경영 안정자금, 청년고용 연계자금입니다. 이 중에서 이번 6월 대리대출 추가 접수 공고는 일반자금과 성장촉진자금에 대해서만 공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신청 접수 기간은 6월 1일 목요일 9시부터 6월 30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예산이 소진되면 자금별 조기 마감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지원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소상공인 정책자금 4월 직접대출 2분기 대리대출 공고 내용에서 일반자금, 성장촉진자금, 대리대출 관련 대부분 내용이 동일합니다. 다만 이번에 적용되는 기준금리가 4.04%에서 3.57%로 내려간 게 다른 부분인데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지난번 4월 정책자금 동영상을 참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내용을 처음 접하시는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일반자금 지원의 경우에는 업력이 3년 미만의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기준금리 플러스 0.6%포인트로 한도는 7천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기준금리가 2023년 2분기 기준 3.57%이기 때문에 결국 대출금리는 4.17%가 되는 거죠. 기간은 2년 거치 5년 대출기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성장촉진자금은 업력 3년 이상의 소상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소공인이 아닙니다. 제조업은 제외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기준금리 플러스 0.4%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대출금리는 3.97%가 되겠고요. 한도는 1억 원, 기간은 2년 거치 5년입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일반자금과 성장촉진자금에 대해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대금리 0.1%포인트가 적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우대금리 적용 기준은 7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3가지 경우, 즉 제로페이 가맹 사업자라든지 공단 직접대출 성실상환 소상공인이라든지 소상공인 역량강화 컨설팅 수진업체의 경우에는 공단에서 직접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 서류 제출은 필요 없고요. 나머지 4가지 경우, 즉 풍수해 보험가입 증권 사본이라든지 여성기업 확인서라든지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 통지서 및 완납증명서라든지 전통시장 화재 공제 가입 확인서의 경우에는 신청자가 서류를 제출해야 우대금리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당연히 법적으로 소상공인에 해당이 돼야 하고요. 대출 한도는 대리대출 총 융자잔액 기준으로 업체당 최고 7천만 원 이내입니다. 그런데 총 융자 잔액 합산 기준으로 통합지원 한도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추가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개별관리 한도로 운영되는 자금의 경우에는 통합지원 한도 산정 시 제외가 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담보 구분은 신용보증서와 신용, 부동산이 되겠는데요. 우선 신용보증서 담보대출의 경우에는 보증기관, 즉 지역신용보증재단이라든지 신용보증기금, 그리고 기술보증기금, 이런 보증기관에서 보증평가 후에 보증서를 발급받아서 보증서를 담보로 금융기관에서 대출 진행이 됩니다. 보증기관 보증서 발급 시에 보증수수료 연 1% 내외 되는 거 별도로 부과되는 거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신용과 부동산 담보대출의 경우에는 금융기관에서 담보, 즉 신용과 부동산이죠. 이 담보를 평가 후에 대출이 진행됩니다. 대출 실행 금융기관은 국민은행이라든지 기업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등 18곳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한 공고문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출 진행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증서 대출과 신용담보대출로 나누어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우선 보증서 대출의 경우에는 소진공에서 온라인 접수를 하시면 지원 대상 여부를 판단합니다. 온라인 접수 방법은 여러분 네이버나 구글에서 소상공인 정책자금 이렇게 치시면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대출 신청, 대리대출 이렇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원 대상으로 이제 확인이 되면 보증기관에 온라인 혹은 방문해서 보증서 신청을 하고 보증기관에서 신용, 사업성 평가 후에 보증서를 발급을 해줍니다. 그 후 해당 금융기관을 방문해서 보증서를 통해서 대출 신청, 접수를 하면 대출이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지역신용보증재단의 신용보증서를 담보로 대출 신청하는 소상공인은 보증기관과 사전 보증상담을 통해서 보증 가능 한도 확인 후에 신청 접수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 신용담보부 대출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소상공인의 온라인 접수를 하시면 지원 대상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 후 지원 대상이 확인이 되면 바로 금융기관을 방문해서 대출 신청을 하시면 신용담보 평가 후에 대출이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긴급 경영안정자금은 상시 접수를 하는데요. 프로세스는 좀 전에 말씀드린 프로세스와 같고 내용만 다릅니다. 즉, 보증서 대출의 경우에 지자체 방문 접수를 통해서 재해 피해 금액 확인 후에 소상공인 신용 사업성 평가 후 보증기관에서 보증서를 발급합니다. 그 후에 금융기관을 방문해서 보증서를 통해서 대출을 받으시면 됩니다. 신용담보부 대출의 경우는 지자체 방문 접수를 통해서 재해 피해 금액 확인 후 바로 금융기관을 방문하시면 신용담보 평가 후에 대출이 실행이 됩니다. 신청 접수 방법은 비대면 온라인 신청 접수가 원칙인데요. 온라인 접수 관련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대출 신청, 대리대출 신청 이렇게 로그인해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은행 방문 접수의 경우에는 농협은행이라든지 우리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충청지역, 그리고 산림조합 중앙회 각 영업점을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의 경우에는 온라인 접수를 할 때 대부분 공단에서 본인 및 업체 인증이라든지 상시 근로자 확인, 매출액 확인 등을 공단에서 하기 때문에 신청자가 제출할 서류는 필요할 때 추가로 제출하면 되는데요. 제가 아래 링크로 첨부한 안내자료에서 일반 자금은 21페이지, 성장촉진자금은 23페이지를 참조하시면 제출 서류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소상공인 정책자금 2분기 대리대출 추가 접수 공고 이렇게 신청하자 라는 내용을 빠르게 전달드렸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